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절예의 두 점 지도 대국, 프로기사들만 둘 수 있죠. 대만의 프로기사 왕위안쥔과 둔 바둑을 보겠습니다. 자, 모처럼 이 프로기사가 이긴 바둑입니다. 흑이 불계승을 거뒀는데요. 왕위안쥔은 대만의 지금 1인자는 아니고요. 한 2, 3인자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절예와 굉장히 많은 대국을 하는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타고랑 같이 보는데요. 자, 두 점을 깔면은 이제 승률은 당연히 99.5%입니다. 흑이 집 차이는 18집 반 정도, 뭐 18.6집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수순을 따라가 볼 텐데요. 소목에 화점 고치니까 바로 붙여갔습니다. 그러니까 젖히고요. 또 젖히고, 이건 일종의 정석이죠. 잇고 빠져들어가고요. 단수 칠 때 잇는 게 아니죠. 찌르고 막을 때 3-3으로 가고 서로 하나씩 딱 빵 때려내는 그런 게 정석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일종의 하나의 AI가 발견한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까지 더 놓고 이제 어디로 갈까요? 자, 이쪽 귀를 붙였고요. 치니까 걸쳐가고 받아둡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한 칸 띄워두고, 이게 백돌연도 있을 때는 인공지능은 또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긴 무리겠죠. 일단 지켜놓고 봅니다. 자, 여기서 백이 어깨를 한번 짚고요. 밀고 늘 때 더 밀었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백이 걸쳐 오니까, 자, 흑이 택한 수는 삭감을 택했네요. 받아주고요. 자, 여기서 한 칸을 띄어 들어갑니다. 자, 추천수는 한 칸 띄어 들어간 수로는 그냥 귀를 받아두는 게 가장 추천이 높았는데요. 자, 실전에는 그냥 띄어 들어갔습니다. 승률상으로는 집상으로 한 집 정도 깎이긴 했지만 이 모양이 너무 커지면 나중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둔 것 같고요. 자, 3, 3 같고 지금은 이쪽에서 막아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두고 나서, 자, 여기서 이렇게 지켜뒀는데요. 지켜둔 수보다는 이제 카타고는 그냥 계속 밀라고 하는데, 이렇게 밀면은 백이 이제 갈라치고요. 뭐 이런 변화가 낼 텐데 안전하게 두었습니다. 자, 여기서 안전하게 지켜뒀는데 집으로는 뭐 한 집 정도 줄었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집 차이가 한 16집 정도 난다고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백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여기를 눌렀고요. 자, 붙여서 정리를 합니다. 물론 붙이는 순간 이제 한 집 정도 손해라고 그러네요. 추천하는 그림은 카타고의 추천수는요, 여기 약간 띄워두든가 아니면 여기 이렇게 지키는 수였는데, 자, 실전에는 그냥 붙여서 정리를 합니다. 자, 곰마가 있으면 안 되죠. 인공지능과 했을 때는 곰마가 있으면 상당히 두기가 힘듭니다. 자, 받아두고요. 꽉꽉 이어놓고 이렇게 한 칸 뛰는 것이 흑마법이죠. 자, 지금까지 흑이 출발을 잘 해서 판을 잘 짠 것 같습니다. 백이 지금 큰 모양이 커질 데가 없고 흑돌이 전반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잘 둔 바둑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여기서 좀 여기 수습하느라고 집으로는 한 집 정도 차이가 줄긴 했지만 판이 많이 좁아졌습니다. 자, 백도 일단 막아 놓고요. 자, 모자를 씌우니까 역시 나를자로 하고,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여기 부분이 허하죠. 그렇기 때문에 젖히고 호구 치는 것이 카타고의 추천수와 일치합니다. 자, 튼튼하게 해놓고요. 요거는 있는 게 그냥 있는 수는 나중에 여기 들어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 좀 별로 안 좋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추천수에도 없고요. 여기를 이어버리면 집체가 확 줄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런 모양일 때는 여기 호구 치는 것이 정수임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백이 일단 이거 빠져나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붙이고 나갔네요. 조금은 무리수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카타고의 추천은 안으로 막고요. 끊으면 뻗어버리는 수입니다. 이게 강력하게 수법이긴 한데, 근데 백이 이제 이런 데부터 나와서 건드리기 때문에 좀 피곤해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안 튼튼하게 그냥 위에서 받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위에서 받았고요. 끌어올 때 역시 확실하게 이어둡니다. 자, 여기서도 절에 추천하는 그림은 여기를 한 칸을 띄어서 이렇게 모양을 잡는 게 추천이긴 합니다. 이렇게 가때요. 이렇게 날아가서 이 모양이 추천이고, 차단을 하면 여기를 젖혀두는 그림. 이 그림이 조금 더 좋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뭐 큰 차이는 안 나고요. 튼튼하게 두었습니다. 자, 백도 이제 수습을 해야 되니까 안 붙일 수가 없고요. 젖히고 뻗고 뻗어서 어느 정도 이제 귀의 실리를 확보해 두었고요. 자, 또 밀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갔을 때 물론 조금 뭐 크기 뭐랄까 튼튼하게 뒀기 때문에 집 차이는 한 12집 정도로 준 상황입니다. 자, 여기 백이 하나 받아야겠죠. 그래 놓고 이제 우변을 전개를 해서, 자, 이 바둑은 아무래도 이제 백이 이기기 힘들어진 바둑 같습니다. 집 차이는 10집 이상 정도 차이를 보고 있고요. 보시면 백이 이렇게 큰 집이 날 곳이 없고, 이제 유일하게 이 부분에 무슨 맛이 있느냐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들이 왔기 때문에 좀 허하기 때문에 여기를 지켰는데요. 카타고는 여기 이 장면에서 추천하는 수는 그냥 여기를 막는 수가 가장 추천도가 높습니다. 아니면 여기 이렇게 느는 수.
자, 실전에는 여기 불안하죠. 불안하기 때문에 지켜뒀고요. 자, 집 차이는 11집 정도로 보고 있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일단 저거 패를 따냈네요. 자, 여기서 강하게 둔다면 패를 내버려 두고 뭐 이렇게 두는 걸 추천해주고 있는데, 근데 막 이런 데 들어오고요. 이렇게 할 때 이런 식으로 갈 때 막 붙이고 좀 시끄럽게 굽니다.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안전하게 패를 하지 않고 그냥 후수지만 살아뒀습니다. 자, 여기서 집 차이는 한 집 더 줄어서 10집 차이를 보고 있고요. 일단 젖혀놓고 그 다음에 3, 4원 한번 들어갑니다. 자, 일단 여기가 정수긴 하고요. 굉장히 맛이 많은데, 뭐 살기도 힘들고 확실히 잡기도 힘들고 뭐 그런 모양이죠. 카타고에 추천하는 그림 중에는, 변화도 중에는 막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할 때 놓고 올라가면 젖히고 막을 때 뭐 단수를 친다든가 해서 잘 잡히지는 잘 살지는 못하는 그림인데 아무튼 뒷맛은 무지 귀찮습니다. 어찌됐든 여기서 이제 카타고가 저기 절에는 여기 건들질 않고요. 그냥 여기를 어깨를 짚어 갖고 받으니까 또 여기를 두고요. 그 다음에 치받으니까 그냥 끼워 이었습니다. 기존에 패를 한번 땄네요. 여기 패를 들어갔고요. 패는 뭐 흑이 못 버티겠죠. 그냥 뒤로 물러서고 살아둡니다. 이렇게 하나 기어 들어갈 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막았네요. 막으니까 젖혀야겠죠. 젖혀놓고 단수 한 방 치고 저를 끊어둡니다. 끊어두니까 받고요. 또 먹여치니까 그냥 따냈습니다. 자, 요건 이제 나중에 먹여치고 나중에 백이 먹여치게 되면은 여기 나중에 막힐 때 잇지를 못하는 그림이죠. 그래서 뭐 백이 이렇게 손해가 있는 교환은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잇고 이쪽 정리한 후에 자, 이쪽 공격을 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몇 수죠? 여기 95수네요. 자, 현재는 집차 10집 정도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아무튼 이 장면에서 그냥 가볍게 일단 지켜뒀습니다. 자, 여기서 카타고는 계속 요걸 한번 움직여 보라고 하는데 절에는 이걸 움직이질 않네요. 뭐 여러 가지 추천도들이 뜨는데 지금 나오는 그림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받는 수가 나오네요. 젖힐 때 들어가고 나갈 때 들어가고 끊으면 여기를 끊고요. 이러면 빠지고 이렇게 할 때 잡고 뭐 이렇게 호구를 칠 때 이렇게 꽉 막는 그림이 나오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백이 그렇게 큰 수를 낼 수 있는 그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여기 좀 뒷맛이 좀 있긴 있는데 아주 크게 수가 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인지 두질 않고요. 그 다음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자, 이때 당황하면 안 되겠죠. 자, 치고요. 이때 뚫을 때 이렇게 해서 한 점을 버리고 이런 식으로 수습을 했습니다. 튼튼하게 둬야죠. 끊어지면 큰일 납니다. 여기서. 자, 이 교환을 해 놓고요. 백이 들여다보니까 꽉 이어야 되겠죠. 젖힐 때 이렇게 젖혀서 반응을 합니다. 조금 더 뭐 강력하게 버티는 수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예를 들어서 이 들여다봤을 때 카타고는 그냥 젖혀버리는 게 추천수긴 했는데요. 일단 어느 정도 우세를 확실해서 승리를 어느 정도 예감을 했겠죠. 흑은. 그래서 튼튼하게 놓습니다. 자, 집 차이는 뭐 10집 정도, 10집에서 11집, 12집, 그곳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그 차이가 줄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전하게 뒤로 젖혔고요. 다시 받아주고 지키니까 꼬부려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 과정 중에 이제 집 차이는 10집 아래로 왔네요. 9집 정도 차이 난다고 보고 있는데 큰 차이는 없고요. 이거는 별 의미 없는 수고요. 아무래도 지금 바둑이 이길 가능성이 거의 없어지다 보니까 뭐 저런 걸 둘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 두니까 그냥 튼튼하게 지켜뒀고요. 자, 그리고 백이 이제 여기를 이었죠. 여기를 잇고 지키고 들여다보고 호구를 칩니다. 자, 들여다보니까요. 일단 그냥 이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냥 있는 게 안전했겠죠. 자, 그런데 실전에서는 여기를 아이고 뚫어서 들여다봤습니다. 자, 들여다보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를 딱 눌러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됐고요. 이왕 이렇게 된 이상 바꿔쳐야죠. 근데 이렇게 처리된 게 오히려 여기 약점이 생겨서 백이 더 잘 된 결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두고 나니까 지금 여기 귀도 별로 못 해보고요. 더 이상 이길 수가 없다고 판단하고 집 차이가 조금 더 흑쪽으로 벌어졌습니다. 13집까지 벌어졌다고 보고 있네요. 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백이 절예가 이길 가능성을 없다고 보고 절예가 기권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처럼 이 두 점 바둑 프로의 최정상들에 도전해도 거의 못 이기는데요. 어쩌다 한 번씩 이기는 것 같던데 이번에 간만에 사람인 대만의 프로기사 왕위안쥔 구단이 이 바둑을 이긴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또 조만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